안녕하세요. GBUSTV 유채와 함께하는 유쾌한 추리입니다. 오늘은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. 즐거운 하루를 만들어 드릴게요. 그럼 추리하러 가볼까요? 고고싱. 저는 살짝 하이틴? 학교에서 일어나는 학생들의 그런 사랑 이야기를 좋아합니다. 그리고 저 응팔 되게 많이 봤어요. 그 시리즈별로 다 봤어요. 응사, 응칠, 응팔. 오늘은 어떤 게 나올지. 아무래도 이런 왕관이 나온 거 보면은 재벌이랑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, 제가 알고 있는 영화 중에는 제가 알고 있는 드라마 중에는 일단 꽃보다 남자에서 구준표 역할을 맡은 이민호 선배님이 재벌로 나왔었죠. 그리고 김탄인데 그 드라마 이름이 뭐였지? 혹시 나도 좋아하냐? 말했던 꽃보다 남자에서도 이게 나온 것 같고 아까 말했던 상속자들에서도 이게 나온 것 같거든요? 비슷한데? 다 사랑 얘기잖아요. 제가 그 꽃보다 남자랑 상속자들을 초딩 때 봤거든요. 초등학생 때. 근데 이 대사를 못 들어봤어요. 거기서.
3, 2, 1.
꽃보다 남자! 금잔디, 나 너 좋아하냐? 어? 둘 중에 하나 찍으면 됐던 건데 제가 못 찍은 거죠? 상속자들 다시 봐야겠어요. 이 대사가 언제 나왔는지 제가 찾아봐야겠어요.